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 방송을 애청해 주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일곱 번째 시간, 귀신 문화란 무엇인가 라는 말씀을 가지고 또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구 절 십이 절 말씀을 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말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저는 지금까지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오늘은 일곱 번째죠. 계속해서 기, 귀신 문화의 존재란 무엇인가, 귀신 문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귀신 문화, 바로 귀신의 존재란 뭐냐 이 말이죠. 성경에 보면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자, 앞으로 이 세상 짐, 세상 짐승들, 이 사탄 마귀 귀신 집단들은 마지막 때 나타날 짐승을 위해 우상을 만들게 한다든지 또 그 우상을 섬기게 할 것 등 참으로 갈수록 이 땅에는 귀신 문화가 판을 칠 것인데, 그리고 귀신들은 믿음 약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협박하고 우상 섬길 것을 강제 진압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열들이 지금 눈앞에 지금 와 있어요. 특히 계시록 십삼 장 십사 절 가서 보면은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뭘 만들어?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이천이십 년 금년도 지금 이제 마지막 달, 이제 곧 이천이십일 년을 맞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엄청난 태풍의 위력으로 세 번씩이나 많은 어선들이 파괴되고 파손되고 각종 과수가 낙과로 인해서 엄청난 손실을 보았던 것을 기억하시겠습니다. 많은 우리 민족이 가업을 잃었고요. 금년 한 해 농사는 거둘 것이 없고요. 농민들의 시름은 지금 이루 말할 수 없죠. 우리 모두의 아픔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흉작이고요. 지난번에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만 우리 대한민국은 무당이 목사수보다 곱으로 더 많습니다. 음. 게다가 모 호텔 신라 그 호텔에서는 말이죠. 무당이 호텔 측에서 제공해 준 그런 책상에 앉아가지고 손님을 맞는가 하면은 각 방송국에서 무당들이 대우를 받고 있는 시, 그런 시점이고요. 연속극과 다큐멘터리를 지금 볼지라도 무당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어. 아, 시대가 어떻게 이렇게 이게 돌아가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또한 각 방송국 각종 오락을 통해서도 무당이 등장하고 또 각종 사극을 볼지라도 무당과 사찰들이 등장하지 않을 때가 없고요. 한마디로 건강한 기독교인들에게 유익한 프로그램이라는 건 한 군데도 없어요. 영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것 아무것도 없는 그런 시, 그런 시, 그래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수, 티비 보는 수신료 내지요, 어? 세금 내지요. 참 안타깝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은 지금 깨닫지를 못하고 삼사 방송의 무속화, 그 무속문화 프로그램 빠져있고 말이지요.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메어지지 않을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귀신 문화에 빠져있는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각 방송국의 그 프로그램이 개선되기까지는 전 성도들이 불시, 불시청하는 그런, 그런 그 운동이 일어나야지, 일어나야 되지 않겠는가. 음. 또한 각 방송은 불교 문화, 무속 문화를 선호하기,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종교 행사는 많은 시간을 방송에 어? 할애하면서 우리 기독교의 행사는 시청 시간이 단 몇 초에 어? 성탄이다, 뭐 부활절이다, 그냥 반짝하고 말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사 방송을 시청할 것인지요. 음? 이미 언급하였듯이 이들 방송국이 모든 프로그램이 개선되기 전까지는 불시청 운동해야, 동참해야, 그 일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는 우리 가족들과 이미 삼사 방송 안 본 지가 오래됐어요. 음? 연속극 안 보면 어때요? 그 전부가 무당문화인데. 응? 뉴스? 국민을 위한 뉴스입니까? 어느 정당 한편에 치우친 뉴스밖에 더 있어요? 그리고 그쪽에 치우쳐 있으니까 자기들과 적이라고 하는 당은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음? 야, 참 이게 문제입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이들 방송국이 모든 프로그램이 개선되기 전까지는 불시청해야 돼요. 한국 방송들은 우리 기독인들이 시청하기엔 영적으로 얻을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걸 시청을 거부해야 되잖아요. 얻을 게 없는데 뭘, 그, 뭘 해야 그거 봅니까? 시청을 합니까? 응? 아이들에게도 하나님 백성으로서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개그맨들 뭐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하는 그게 어린애들한테 그게 지금 자란 아이들에게 그게 지금 교육이 될 겁니까?
완전 지옥불에 가서 허우적대는 연습이나 하는 것처럼. 야, 참, 그 뭐하는 꼴입니까, 그거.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방송 운영하면서 편파보도 한쪽, 이쪽 것 세금 받아서 저쪽에 다 주고 편파보도나 하고. 왜 이 국민들이, 여러분, 저기에다가 무슨 광고를 줍니까? 시청을 거부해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응? 아, 언젠가는 말씀드린 얘기입니다만, 베트남이나 라오스, 캄보디아는 우상숭배로 후손들이 그 죄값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저주고요. 결국은 다 망하는 일이 도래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외에 섬기는 대상은 다 사탄, 마귀, 귀신을 숭배하는 엄청난 죄고요. 멸망이 그들의 것입니다. 매년 추석을 전후해서 어김없이 크고 작은 사건과 사고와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가져다 주잖아요. 이천이십 년에도 예외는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귀신 문화가 활개치고 있는 한 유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국가적으로도 손실이 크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고요. 뿐만 아니라 그 죄값으로 인해서 개개인 또한 심판의 날은 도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상숭배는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싫어하시는 계명 중에 계명이에요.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서운 행위라는 것을 여러분 왜 모르는가? 이걸 알았다면 전해야 되지요. 매년 추석절과 설, 설날만 되면 여러분 우리 민족들은 제사 지내는데, 응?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그랬잖아요. 대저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을 정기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걸 읽어드리는 거예요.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고 그랬습니다. 우상숭배는 물론 귀신들을 들어간 그런 사람을 볼지라도 그 몸에서 나는 냄새도 역겹고 혐오스럽기까지 하잖아요. 행동하는 짓들이 엽기적이고요. 거라사 광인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의 거처는 무덤 사이였다라고 했고요. 마가복음 오 장 이 절로 팔 절, 팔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심지어 옷도 입지 않았음을 봅니다. 귀신의 특징이 바로 어? 사탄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쇠사슬로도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수가 많다고 했고요. 강하고 악하며 하는 짓들이 더럽습니다. 그거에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십이 장 사십삼 절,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또 계시록 십팔 장 이 절 등등을 보세요. 또한 귀신의 활동이 어떻습니까? 사람을 괴롭히는 데 있걸랑요. 금년 세계 태풍이 안겨준 피해는 천문학적이잖아요. 제주를 비롯해 기상관측 사상 최대 육십 미터의 태풍이 몰아쳐서 엄청난 피해를 가져왔잖아요. 여수, 마산, 대구, 부산, 울산, 울릉도 등 엄청난 피해가 일어났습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이 귀신 문화에 속히 벗어나기를 바라고 민족복음화에 회개하고 힘써 나가야 합니다. 매년 추석 전후를 맞아 엄청난 재난은 바로 우상숭배로 인한 이 민족의 죄값이 아닌가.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우상숭배가 나라를 어렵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캄보디아는 구십 퍼센트가 불교 아니겠어요? 또한 그들의 조상들은 뱀을 숭배하고 나라가 온통 뱀신으로 뒤덮여 있는 것을 알잖아요. 집에도 뱀, 장난감도 뱀, 그냥 모든 그 생활 도구들이 다 뱀으로, 심지어 지도자가 살고 있는 왕궁도 뱀, 뱀으로 새겨져 있고, 그들은 무슨 무슨 다리를 놓아도 뱀, 뱀 머리를 그려놔요. 비행기, 항공기, 심지어 이런 항공기도 뱀의 머리와 몸통으로 지금 다 그려져서 다니잖아요. 온 나라가 뱀으로 장식되어 있어요. 캄보디아는 사실 자원이 아주 풍부한 나라라는 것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엄청난 자원이 곳곳에 묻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로 인해서 개발하지를 못하고 가장 가난한 나라가 되고 거지가 많은 나라가 되고, 관광객들이 먹다가 버린 음식 찌꺼기와 먹고 버린 고기 뼈다귀를 주워가지고 빨아먹는 참으로 불쌍한 나라가 캄보디아와 태국입니다.
우상숭배하는 것은 그토록 불쌍하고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는 죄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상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가증스럽고, 즉 혐오스럽고 더럽기 때문 아니에요? 우상숭배하는 나라는 망하게 되어 있어요. 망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우상숭배하는 나라와 개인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신구약에도 다 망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도 다 불 속에 들어갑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만들어서도 섬겨서도 절해서도 안 된다고 말씀하셨지 않는가? 응? 아, 우리 우상숭배는 내 몸에 어떤 것들도 우상이 될 만한 것들은 다 버려야 돼요. 우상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멀리해야 하는 거죠. 불의한 것들도 그 생각조차 버려야 되겠고요. 심지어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거나 사귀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내 가족일지라도 우상숭배하는 자가 있다면 그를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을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애청자 여러분, 만약 성경을 갖고 계신다면 신명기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 동북 형제나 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열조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에 둘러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쫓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보지 말며 애석히 보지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그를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 하면 그랬어요. 대라 하면 그랬어요. 이 말씀을 개역성경을 봤고요. 킹제임스 성경을 보니까 어, 만일 네 어미의 아들인 네 형제나 내 아들이나 딸이나 내 품의 아내나 내 자신의 생명과 같은 친구가 가만히 너를 현혹하여 말하기를 너와 네 조상이 모르는 다른 신들, 모르는 다른 신들, 즉 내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 내게 가깝거나 너로부터 멀거나 땅 이 끝에서부터 땅 저 끝에 있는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에게 동의하지 말고 경청하지도 말며 네 눈으로 동정하지도 말고 용서하지도 말며 숨겨 덮어주지도 말고 오직 너는 반드시 그를 죽일지니 그를 죽이는데 네가 맨 먼저 손을 댈 것이며 그 후에 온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가요? 한마디로 우상숭배 행위자들은 누가 되었든지 누가 되었든지 간에 자기 부인일지라도 자식일지라도 둘도 없는 친구일지라도 불쌍히 여기거나 여기거나 우상숭배하는 행위를 숨겨주거나 애석하게 생각지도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를 죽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귀신은 인류의 대원수인 마귀, 사탄의 통치 아래 있는 타락한 천사들로 보고 있는데 성경의 천사가 교만해서 하나님의 보좌를 넘보다가 하늘로부터 쫓겨난 타락한 천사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서 개역성경을 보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그랬어요. 계명성입니다. 어찌야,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혀놓은고라 그랬어요. 김제임 성경 보니까 똑같은 구절입니다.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계명성은 루시퍼로요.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민족들을 연약하게 하였던 네가 어찌 땅으로 끊어져 내렸느냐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아침의 아들 계명성은 김제임 성경의 성경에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라고 되어 있어요. 바로 천사 루시퍼가 하늘로부터 쫓겨남으로써 사단 마귀가 되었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단 마귀를 지으신 것이 아니라 천사를 지으셨던 거죠. 그리고 그를 따르던 많은 천사들이 함께 쫓겨남으로 그래서 귀신들이 되었습니다. 이것들이 쫓겨 천사가 귀신으로 변한 겁니다. 쫓겨남으로 인해서. 다시 말해서 천사장이 이 땅에 쫓겨남으로써 마귀가 됐고 귀신이 되고 천사장 루시퍼의 졸개들인 수많은 천사들을 함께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역사함으로 귀신들이 되었다고 우리 보수교단은 이 정통설, 정통설을 지지하고 있는 거죠. 사탄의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흉내내고 삼위일체 조직을 모방하고 있음을 비슷한 상황들을 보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절간에서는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주일학교를 비롯해서 부흥회까지 그대로 모방해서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 심지어 선교원까지 다 모방하고 있어요. 그들은. 바로 이 사탄은 공중권세자, 이 공중권세자의 왕으로 성부적인 어떤 모형을 본따고 있고요. 마귀는 하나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내려오신 성자적인 모형을 본따고 있는 겁니다. 흉내를 내고 있어요. 그렇게. 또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귀신들의 영이 말이죠. 귀신의 영, 귀신들의 영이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것처럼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어부들은 풍어를 위해서 풍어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고기를 많이 잡게 해달라고 그런 거죠. 또 도시에나 농촌에서나 추석을 맞이해서 또는 구정을 맞아서도 조상의 은덕을 기린다고 해서 조상제를 올리고 있는데 이것은 이방인들은 다 풍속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를 성경적으로 볼 때, 아, 하나님은 이를 엄히 금지하고 있고요. 이것은 귀신들에게 올리는 제사고 이러한 제사 행위는 형벌이 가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응? 참 마음이 아프죠. 응? 여러분, 제사가 우리 영혼과 문화에 끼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간섭이 어디까지 나타나는가를 생각해 보면, 아, 그러면서 하나님의 법도를 알아서 복된 삶을 살기 위해 진리가 가르치는 뜻을 알아야 하는 거죠. 우리 민족이 그토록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매년 각종 재앙으로 얻어맞아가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드리고 있는 제사는 분명히 말해서 귀신을 섬기는 행위고요, 악한 행위인 겁니다. 김짐성경에 보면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들에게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너희가 마귀들과 교제하는 자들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주의 잔과 마귀들의 잔을 함께 마실 수 없으며 너희는 주의 식탁과 마귀들의 식탁에 함께 참여할 수 없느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주를 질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그랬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 또 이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